네, 흑반드랍, 흑반입니다. 자, 저는 Grass랑 Kaisar 네트워크를 채굴하고 있습니다. 왼쪽 화면이 Grass를 채굴하는 모습입니다. 확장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이렇게 화면을 제가 띄우고 있는데요. Grass는 제가 713개 정도를 채굴했고, Kaisar는 이제 포인트 개념으로 채굴하고 있는 것 같은데 219개 정도의 포인트를 얻었습니다. 뭐 이 두 코인이 앞으로 어찌 될지 모르겠지만 또 업비트나 바이낸스 좋은 거래소에 또 상장되기를 바라고 있고요. 이거는 여러분들 흑반 드랍을 보시면 집에 잉여 컴퓨터로 여러분들이 심심할 때 한번 채굴해보고 모아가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. 이 두 코인을 정보가 나오는 대로 여러분들께 소개하겠습니다. 흑반 텔레방으로 들어오시면 또 함께 소통하기를 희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